자, 지금부터 사단법인 대한민국 미녀미남 가수협회 광명지회 지회장 임명패를 수여하겠습니다. 임명패는 최나은 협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임명패 대미가의 제 이공이삼 다시 공이 경기도 광명시 지회 지회장 김정길 귀하를 사단법인 대한민국 미녀미남 가수협회 정관에 의거 경기도 광명시 지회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. 이에 이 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미녀미남 가수협회 협회장 최나은.
조용히 해. 소리 좀 왜 안 질러?
자, 사진, 사진 앞으로 대고, 대고. 어.
야, 처음이다.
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축하합니다.
옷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자.